약 오백 년 전에 만들어진 조선시대 옛길을 하루 종일 걸어보고 싶다면 문경새재 옛길을 추천합니다. 경상북도 문경읍과 충청북도 괴산군 경계지역에 위치한 문경새재. 흔히들 경상남도, 부산시, 대구시, 울산시 지역을 영의 남쪽, 영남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때 기준이 되는 영이 바로 문경새재입니다. 왜 지역명 문경에 새재라는 단어가 붙었을까요? 이름의 유래는 다양한데요. 억새가 많아서, 새로운 고개라서 등 여러가지 설이 있다고 하는데 그중 새도 날아서 넘기 힘든 고개라는 뜻으로 불렸던 조령의 한글 표기라는 설이 가장 보편적입니다. 문경새재 옛길은 온가족 힐링 여행지로도 유명한데요. 특히 문경생태미로공원은 어린이들을 동반한 가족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새 단장을 완료한 문경생태미로공원은 도자기 미로, 연인의 미로, 돌미로, 생태미로 등 네 개의 미로공원과 전망대, 포토존, 어린이 놀이터 등 모든 어린이들에게 인기 만점 야외 놀이터입니다.
할배 일로 와.
그리고 문경새재 옛길 트레킹 코스는 어린이들에게는 엄청난 인내력을 길러주는 놀이터죠. 하지만 어른들에겐 환상적인 힐링 코스입니다. 문경새재 옛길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옛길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문경새재 옛길에는 임진왜란 후에 만들어진 관문이 총 세 개가 있는데요. 그중 영남 제일 관이라는 주흘관이 제일 훌륭합니다. 이 길은 조선시대 영남지방의 선비들이 과거 시험을 보러 가던 길 중 꼭 거쳐가야 했던 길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혹시 현대판 공무원 시험인 과거 제도가 언제 시작되었는지 아시나요? 바로 고려 광종 때 시작되어 조선까지 이어졌는데요. 참고로 과거 제도는 문신을 선발하는 문과, 무신을 선발하는 무과, 기술직을 선발하는 잡과로 나뉘었습니다. 문과 시험은 소과와 대과로 나누었는데요. 소과의 시험은 시와 문장 능력을 평가하는 진사시와 유교 경전 해석 능력을 평가하는 생원시가 있었다고 합니다. 소과에 합격하면 대과에 응시할 수 있었는데요. 대과는 초시, 복시, 전시 삼 단계로 진행됩니다. 초시에서 이백사십 명을 먼저 선발하고 복시를 통해 최종 삼십삼 명을 또 뽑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시에서는 왕 앞에서 시험을 쳐서 등수를 매겼는데요. 이런 여러 과정을 거쳐 합격해야 관직에 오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 한양에서 열리는 과거시험을 치르기 위해 떠난 영남 지역의 선비들은 세 갈래 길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바로 문경새재, 그리고 김천 추풍령, 영주 죽령 이렇게 세 개의 길입니다. 특히 문경새재는 세 개의 고개 중 가장 위험해서 낮에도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넘어가고 해가 지면 주막에서 하룻밤을 묵은 뒤에 출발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문경새재가 선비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코스였다고 하는데 추풍령을 넘으면 추풍낙엽처럼 시험에서 떨어지고 죽령을 넘으면 쭉쭉 떨어진다는 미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거 시험에 꼭 합격하고 싶은 선비들의 염원이 느껴집니다. 그래서인지 문경새재 옛길에는 소원을 비는 돌탑이나 서낭당이 많았다고 합니다. 또 문경새재에는 조선시대 유일한 한글 비석인 산불교심비도 있는데요. 조심의 옛말, 교심으로 표기된 순수 한글비 꼭 찾아보십시오. 조선 태종 십삼 년에 개통된 문경새재 고갯길은 천구백이십오 년 차가 다닐 수 있는 이화령 고갯길이 개통되면서 사람들이 다니지 않게 됐는데요. 하지만 이천칠 년 천혜의 자연환경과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명승지로 지정되면서 다시 주목을 받았습니다. 제일 관문 주흘관을 시작으로 제이 관문 조곡관, 제삼 관문 조령관에 이르는 편도 육 점 오 킬로미터의 높고 긴 고개. 걸어서 왕복 네 시간이 걸리지만 경사가 완만하고 수풀이 울창하여 트레킹 코스로 아주 유명합니다. 이번 주말 국토교통부가 선정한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오른 문경새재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